자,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와, 오늘 금요일장, 평상시 금요일장과 틀리게 오늘 좀 종목별로 빨간색 자체가 많이 나오고 있는 시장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열한 시 이십이 분 사십이 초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데요. 제가 어제 시장 관련된 부분, 네마녀의 날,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되겠죠. 그 전날에 미리 여러분들께 시장 관련된 전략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면서 이틀 전에 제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은 어떠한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어제 영상을 봤을 때 또 지수선물 기준으로 어떠어떠한 부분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다 말씀드렸고, 실제로 지금 어떻죠? 사백십일, 사백십오에 대한 부분까지도 모두 현재 나와 있는 상태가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동영상을 또는 저희 채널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보시면은 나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대로 그대로 시장은 흘러가고 있고, 시장 자체가 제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면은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되겠죠. 지금 상태에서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아, 내 종목 그동안에 많이 물렸는데 삑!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 시장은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중바닥에 대한, 이중바닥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추세 전환에 대한 신호다라고 말씀드렸고, 이중바닥 이후에 돌파, 돌파 이후에 다음 주 에프오엠씨까지는 짧은 구간의 박스권 등락이 이루어질 것이고, 이렇게 박스권 등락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 것 자체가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시장은 박스권에서 계속해서 움직였죠. 물론 지금도 박스권은 유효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어떻죠? 박스권 몇 라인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사백육 라인대가 박스권 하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백구십구까지 빠졌다가 이중바닥을 그리고 전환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박스권 사백육에서 사백삼십까지에 대한 박스권은 유효한 상태에서 지금 추세를 잠깐 이탈한 부분을 다시 회복하는 국면, 회복 이후에 사백십오 라인대에서 주가가 왔다 갔다, 선물 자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박스권, 언제까지? 다음 주 에프오엠씨까지 흐름이 나올 경우에는 시장이 굉장히 양호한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 되겠죠. 이런 측면에 봤을 때 어제 새벽 시간에 유럽 시장에서 나온 특징적인 내용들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죠? 국채금리 급등, 칼 빼든 이씨비, 채권 매입 속도 높인다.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살펴볼게요. 유럽중앙은행 이씨비죠. 국채금리 급등에 칼 빼들었다. 채권 매입 속도를 확 높이겠다. 무슨 의미냐면은 지금 채권 가격이 계속해서 떨어지죠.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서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씨비에서 채권 매입 속도를 높인다. 채권 매입 속도를 높인다는 의미는 뭡니까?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내려가는 구조가 되겠죠. 내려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 이런 측면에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간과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채권에 대한 부분이 밑으로 빠진 이유가 뭡니까? 각국 정부에서 글로벌적으로 유동성을 굉장히 공급을 많이 했죠. 최근에 미국에서 경기 부양안이 또 승인이 됐죠. 자, 바이든 정부 이천조, 무려 이천조에 대한 부양책에 대해서 서명을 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채권이 떨어진 이유는 채권을 팔고 주식을 샀다는 얘기죠. 주식을 샀기 때문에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천조에 대한 천문학적인 금액을 또 푸는 거죠. 또 풀기 때문에 주식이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되고 있는데 채권에 대한 가격은 당연히 메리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국채 수익률은 올라가는 것이고요. 거기다가 미국의 소매판매 지수도 많이 보여드렸죠. 우상향. 그렇기 때문에 국제 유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국제 구리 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당분간 채권 수익률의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는 어떤 흐름이 나올 것이다? 당분간 쉬어갈 수는 있어요. 왜? 이씨비에서 자체가 유럽 중앙은행 자체가 이 분기서부터는 채권 매입량 자체를 늘린다라는 측면이 있죠. 하지만 어떻죠? 지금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나 구리나 원자재 시세나 그 다음에 미국의 소매판매 지수 자체가 꺾인 흐름이 전혀 없죠. 꺾인 흐름이 전혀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단기적으로 이씨비 쪽에서 국채 매입량을 늘린다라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채권 수익률은 눈치 보기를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 자체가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은 우려적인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 거죠. 완만한 상승을 나타내면 시장은 국채 수익률에 대한 관심이 떨어질 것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부분이 되는 것이 되겠죠. 하지만 은행주나 보험주를 갖고 있는 우리 투자자들 바닥부터 매수를 해서 지속 끌고 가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가 걱정입니까? 그냥 즐기세요. 당분간 급격하게 높게 빠르게 각 자체를 세워서 올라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쉬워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은행주나 보험 섹터, 카드 관련된 종목은 당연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단기간에는 쉬어갈 국면이 되지만서도 중기 또는 장기 투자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크게 무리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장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최근에 제가 조선 섹터를 많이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조선 섹터 관련된 부분 중에 오늘 공시 내용이 하나 나온 내용이 있다는 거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우선 대우조선해양 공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오늘 무려 열 척에 대한 원유 운반선을 수주를 했습니다. 근데 이 부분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뭐냐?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강조를 했지만서도 엘엔지 이중연료 추진 브이씨씨 관련 열 척 수주, 즉 이중연료 추진을 저는 더 관심 있게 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회원들 자체가 조선주 섹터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아울러서 지금 이중연료 추진 관련된 핵심 종목을 갖고 있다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이 종목은 이중연료 추진 방식 자체에 대한 핵심 기술력을 갖고 있고 우리나라 글로벌적으로 조선 삼 사에 모두 동사의 핵심 기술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우량한 회사고 재무적인 구조 탄탄하죠. 기술력 자체도 월등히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동 종목에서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들께서 모두 갖고 있는 종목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주린이 포함해서 신규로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계신다고 하면은 바로 적극적으로 들어오셔야 합니다. 주식은 회원님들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강조를 해서 말씀드리는 거는 모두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저는 항상 말만 떠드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항상 매일같이 계좌에 대한 부분을 보여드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미국의 소매판매 지수에 대한 부분 또 강조를 해서 많이 말씀드렸죠. 관련된 종목들 여기 보이시죠? 지금 오리온, 제일기획, GS리테일, 그 다음에 최근에 어떻죠? 현대백화점 많이 말씀드렸죠. 현대백화점 왜 이렇게 올라갔나요? 그냥 백화점 오픈 뭐 이런 것 때문에 올라갔나요? 아니죠. 소매판매 지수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중요한 거고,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시장을 바탕으로 해서 항상 종목을 언급시켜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저기 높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누구나 초등학생서부터 해서 유치원생들까지 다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바닥부터 왜 이런 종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글로벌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에 따라서 종목을 찾는 거지, 종목이 떨어졌다고 해도 나중에 보면 압니다. 수급은 알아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왜? 글로벌 시장이 이렇게 여건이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종목이 빠져있고 밑에 있는 종목이라고 해도 기관과 외국인 투자가들이 그런 통계 지표, 통계 자료 또는 글로벌 시장의 차트에 대한 부분을 보고 관련된 종목을 찾고 핵심적인 종목들을 매수를 하기 위해서 돈을 싸들고 와서 매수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저희 회원들한테 그런 전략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주린이분들 저점에서 핵심적인 내용을 갖고 하지만 시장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고 저평가 우량주에 대해서 중기 투자 관점으로 해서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 저희 회원들한테도 죄송한 말씀이지만 단기 투자는 전 안 해요. 단기 투자하는 것보다는 제 투자 성향상 중기 투자 관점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 이 방송을 보시는 신규 투자가 입장 주린이 여러분들께서도 나는 여러 가지 바쁘기 때문에 단기 투자는 못해. 단기 투자 물론 화끈할 수도 있지만서도 빠질 때는 또 화끈하게 빠져. 그렇기 때문에 저희 방송을 통해서 아, 주식 투자라는 건 이렇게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에 대한 분석, 종목에 대한 분석 모두 다 같이 함께 말씀드리고 있고, 지금 시장은 적극적으로 따라붙어야 되는 시장이지, 아 과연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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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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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놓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밑에 번호 보이시죠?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나는 돈도 별로 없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전문가들 중에서 단기 투자 관련해서 회원들께 리딩하는 전문가들도 있고, 그 다음에 저처럼 중기 투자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전문가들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번호 보이시죠? 숫자 팔 번에서 주시면은 무료 추천주라고 해도 좋은 종목 투자금 적은 분들을 위해서 수익 나시면은 저희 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난 그게 싫어. 그러면 바로 가입하세요. 난 그것도 싫어. 그러면 제 방송을 통해서 대리만족이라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시장은 여전히 긍정적이다. 기회를 찾자. 기회를 찾는 거는 글로벌 시장에 대한 부분 좋고, 미국 바이든 정부에서 천문학적인 돈을 또 풀었다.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시장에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